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뒤흔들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젊은 트로트 스타 정동원이 과거에 겪었던 모욕적인 사건을 다시 조명해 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의 스캔들이 아닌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를 드러낸 사건이기도 합니다. 정동원은 어렸을 적부터 뛰어난 재능으로 사랑받아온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많은 사람의 마음을 울렸고, 그가 무대에 서는 순간마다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무대 뒤에는 그가 겪었던 고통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과거 한 선배는 정동원의 얼굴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 대중은 분노의 도가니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정동원이 어린 나이에 겪었던 모욕적인 상황은 단순한 질책이 아니라 그를 공개적으로 망신 주려는 의도가 다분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 간의 갈등을 넘어 연예계의 권위주의적 문화에 대한 비판으로 이어졌습니다. 많은 스타들과 전문가들은 이 행동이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모욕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정동원은 이 사건을 통해 자신이 겪은 모욕을 참아야 했습니다. 그가 공개적으로 비난을 받는 모습은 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그가 겪은 부당한 대우에 분노하며 목소리를 높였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선배의 행동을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그들은 정동원이 더 이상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기를 바라며 단결하여 그를 지키기 위해 행동에 나섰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덤의 지지를 넘어 한 사람의 인권을 지키기 위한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정동원이 겪었던 모욕은 단순히 개인의 상처를 넘어서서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대중은 그가 겪은 일들이 연예계에서 흔히 일어나는 불합리한 권위와 갈등의 일환이라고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연예계는 상하 관계가 엄격히 지켜지는 곳으로 유명하며, 신인 아티스트들은 선배의 권위 아래에서 숨죽이며 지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정동원은 자신이 사랑하는 무대에서 자유롭게 노래할 수 없었고, 그로 인해 큰 심리적 압박을 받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 내에서 오랜 시간 동안 묵인되어 온 문제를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의 권위주의적 문화가 더 이상 용납되지 않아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어린 아티스트들이 겪는 심리적, 정신적 압박이 그들의 창의성과 성장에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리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힘을 모았습니다. 정동원이 이 사건에 대해 보여준 태도 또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가 선배를 미워하지 않겠다고 밝히며 자신의 경험을 통해 성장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을 때 많은 팬들은 그에게 더욱 깊은 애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픔을 털어내고 오히려 더 나은 아티스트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인격을 갖춘 아티스트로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정동원의 사건을 통해 연예계가 더 공정하고 자유로운 환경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이 사건이 단순히 개인 간의 갈등을 넘어서 사회 전반에 걸쳐 부당한 권위에 대한 저항의 상징으로 자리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정동원이 겪었던 사건은 그를 둘러싼 팬들에게는 큰 충격을 안겼고, 그들은 단결하여 정의를 찾기 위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동안 묵인되었던 연예계의 권위주의적 문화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이 겪었던 고통에 깊이 공감하며 그를 지지하기 위해 목소리를 높였고, 많은 이들이 그를 도와주기 위해 행동했습니다. 한 지지와 연대는 정동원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 정동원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사회에서 여전히 존재하는 권위와 폭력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사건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가 겪은 고통을 잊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도 그의 성장을 지켜볼 것입니다. 정동원 이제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에 대한 저항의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정동원 사건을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우리는 개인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목소리를 내고 서로를 지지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연예계가 더 이상 권위주의적인 문화 속에서 고통받지 않도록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정동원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더 이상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것입니다. 정동원의 이야기에서 시작된 이 변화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일어나서 부당한 대우에 맞서 싸우고 서로를 지지하는 세상을 만들어 나갑시다. 정동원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운 것처럼 변화는 결코 쉽지 않지만 함께 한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정동원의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갈등이 아닌 사회 전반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 변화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 정동원에 대해 여러분이 몰랐던 충격적이고 흥미로운 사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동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음악계의 신이자 젊은이들의 우상이며 그의 삶 자체가 전설로 남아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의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 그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것은 정동원이 직접 소유하고 있는 비밀의 섬. 제주도의 청정한 자연 속에 위치한 이 섬은 정동원이 어릴 때부터 음악과 자연을 사랑하며 자란 그의 창의적이고 편안한 공간이다. 상상하다. 이 아름다운 섬에서 정동원은 창의적인 영감을 얻고 신곡을 작곡했다. 팬들은 언젠가 이 섬이 팬들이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로 공개되어 음악에 대한 그의 비전과 열정이 결코 타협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의 노래 중 상당수가 이곳에서 탄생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으시죠? 다음으로 정동원의 방대한 악기 컬렉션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그는 가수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연주자이기도 합니다. 정동원은 색소폰을 비롯한 다양한 악기를 능숙하게 연주하며 특히 전설적인 재즈 연주자들이 사용했던 악기를 수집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의 악기 수집은 단순한 취미가 아닌 명곡뿐만 아니라 클래식 재즈에 대한 그의 깊은 사랑을 반영하는 음악적 자산이기도 하다. 그리고 그의 컬렉션 중 일부는 박물관에 전시될 가치가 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공연에 사용된 악기는 팬이벤트를 통해 경매되며 수익금은 청소년 음악 발전기금으로 기부될 예정이어서 정동원의 진짜 모습을 느낄 수 있다. 정동원은 패션, 뷰티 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그의 상큼하고 청순한 이미지는 글로벌 향수 브랜드의 뮤즈로 발탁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 이 향수는 정동원의 단순함과 젊은 에너지를 상징하며 팬들 사이에서 그의 시그니처 제품이 됐다. 이 브랜드의 모델로서 다양한 뷰티 제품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고 있으며 그의 의견이 반영된 제품들은 매출 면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 음악을 넘어 뷰티계에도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정동원의 영향력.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정동원의 작곡 능력도 눈에 띈다. 그는 어릴 때부터 뛰어난 작곡 능력을 보여왔으며 여러 유명 케이팝 아이돌 그룹의 곡을 제공해왔다. 그의 노래는 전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케이팝 발전에도 기여하고 있다. 정동원이 직접 부르지 않는 곡도 있지만 그의 독창적이고 세련된 음악적 스타일은 대중들에게 인정받았다. 팬들은 언젠가 그가 직접 작곡한 앨범을 발표하기를 기다리고 있다. 정동원은 연기력으로도 빛을 발한다. 그의 자연스러운 표정과 감정 표현 능력 덕분에 헐리우드 영화 제작자들이 그를 주연으로 캐스팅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그는 여전히 음악에 대한 열정이 더 크기 때문에 이 제안을 거절했다고 말했다. 할리우드에 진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에도 불구하고 음악적 길을 고수하겠다는 그의 결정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음악에 대한 사랑과 헌신으로 팬들에게 자신을 표현하고 있는 그는 앞으로 연기와 음악을 결합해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팬들에게 기대하고 있다. 정동원의 또 다른 재능은 보컬 흉내내기다. 그는 다양한 가수들의 목소리와 스타일을 완벽하게 흉내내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그 덕분에 각종 예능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특히 김준수의 성대 흉내내기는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은 그를 참을성 없는 천재라고 불렀다. 정동원은 예능에 출연할 때마다 특유의 유머와 개성 넘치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그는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예능감을 갖춘 진정한 스타이다. 그리고 이제 프로게이머로서의 정동원의 활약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게임을 좋아해 최근에는 국제게임대회에서 우승하기도 했다. 그의 게임 실력은 매우 뛰어나며 팬들과 함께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 이러한 실력을 자주 보여줍니다. 정동원은 게임과 일을 통해 팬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